안녕하세요. 부동산지기입니다. 오늘은 중랑구가 아닌 다른 지역의 매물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어느 지역일까요? 멀리 가진 않았고요. 중랑구 바로 옆 광진구 구의동입니다. 서울시 광진구 구의동, 예쁘게 리모델링 되어 있는 다세대 빌라 매매입니다. 광진구 구의동 23번지 매매가 3억 2천만 원. 전세금액으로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기회. 전용면적 52.2제곱미터 약 15.79평, 대지지분 31.98제곱미터 약 9.6평, 공급면적 77.56제곱미터 약 23평. 사용승인일자 1994년 9월 17일. 양 베란다로 활용도 높음. 거실 기준 남동향. 5호선 아차산역 도보 이용 가능. 어린이 대공원과 아차산 등산로, 건국대와 세종대까지 교통과 교육은 물론 편의시설까지 완벽한 위치. 요즘 신축 빌라들에 비해 대지 지분이 크고 고급스러운 분위기의 리모델링으로 신혼부부가 거주하시기에도 좋습니다. 그럼 집 내부 영상 천천히 보시면서 저는 이만 마무리 인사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최선을 다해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부동산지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